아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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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열이 아니고 진짜 운석이요. 운석! 그, 그 우주에서 이제 떨어지는 돌! 어. 운석 사냥꾼이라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떨어지면은 사냥하러 다니는 헌터.
와, 여기 동지들 많아서 외롭지 않네. 다 같이 내려가는구나.
그래.
하하하하하하.
같이 누구 누군가는 꼭 같이 내려가야지. 음. 아무튼 제가 부업이 그건데요. 아직 하나도 그 운석을 채취한 게 없긴 한데
운석열 사냥꾼 이색이 위험한 놈이네.
아직 채취한 건 없긴 한데 음, 그래도 운석 사냥을 이제 계속 다니고 있다. 사냥이 항상 성공할 수만은 없잖아요. 실패도 하고 그런 거니까. 저도 씨이오인데 회사가 없어요. 아니 그거랑은 좀 다르죠. 죄송한데.
그건 프로가 아니에요.
아니 그거랑은 좀 다르죠.
개홍시님 조약돌 양념 빨아먹고 어디다 버릴지 모른다고 제 보청기랑 바꿔치기 해가셔서 이석증 걸렸는데 해명해주세요.
<laughs> 아니, 아니 나 옛날에 진짜 이석증 걸려봤었는데. 아니 이석증 걸리면 진짜 힘들어요. 저 옛날에 이석증 걸렸는데 아 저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
딸 키워놨더니 졸업유기하고 방구석에서 혼자 떠들고 있고 운석 줍는다 그러고 에휴.
진짜 토할 것 같고 막. 응. 아니 뭐 어때? 아니 <laughs> 그래서 제 이의 직업
운석 사냥꾼. 집 바깥으로 나가거나 그런 말해주십시오.
운석 사냥꾼. 아니 근데 갑자기 우리 집 바, 우리 집에 운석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 아, 나는 이제 그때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다. 운석이 떨어지는 타이밍을 재고 있다. 응. 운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이 운석 사냥꾼이라는 직업을 어, 그 팬카페였나? 누가 올려준 그, 그 약간 유머글 같은 걸 보고 딱 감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어 나도 운석 사냥꾼이 돼야겠다. 아니, 운석 사냥꾼이 은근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돈데 그거 하나 하나 잘 찾아서 팔잖아? 그러면은 몇 돈을 엄청 벌던데요? 몇 억 막 이렇게 벌던데? 운석이 아무래도 그 귀하다 보니까 진짜냐고 드립이냐고? 아니 내가 듣기로는 막 비싼 거는 어, 운석 사냥꾼이 진짜 있는 그거던데? 내가 검색해볼게. 운석 사냥꾼. 아니 왜 운석 사냥꾼 치니까 아 여기 있다. 제가 이걸 봤었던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걸 봤었어요.
박홍시 더 윤석 슬레이.
운석 사냥꾼! 어. 운석이에요, 운석.
운석값이 금값보다 비싼 것으로 알려지면서 운석으로 추정되는 암석이 떨어진 경남 진주에 해외 운석 사냥꾼까지 등장했습니다.
들에 이어 외지인들까지 나침반에 피디에이까지 동원해 운석 찾기가 한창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윤석 사냥꾼.
외국에서 온 운석 사냥꾼도 등장했습니다.
윤석열 각하님이 네
One, two, and then
미국
친구냐?
further back this, and smaller.
애리조나에서 왔다는 운석 사냥꾼은 지피에스 장비를 들고
Smaller here, bigger here. Uh, the greenhouse
운석이요! 이거 이렇게.
진주 일대를 돌며 운석 찾기에 열을
workers, uh, small ones this way.
이렇게 찾는 거야.
올리고 있습니다.
And, you know, the two stones, this is in line with the two stones, so maybe more pieces fell back here.
음.
이거 봐, 외국에서까지 와가지고 운석을 사냥하잖아.
So just talking to people, tell them to look on the ground, to look for more stones.
어, 국내 사람들이 볼 수 없고 국내, 국내 사람들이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든다면 이거는 좀 국가적으로 어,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석을 찾아 이곳을 찾는 외지인에 대한 주민들의 시선도 곱지 않습니다.
속보 속보계 십 속보 박홍시 윤석 열 개 주워서 공식 윤석 사냥꾼으로 등극.
죄송한데 아직 빵개예요. 아직 하나도 못 주웠어요, 놀랍게도.
홍머니 홍버지 억장 후루루루.
아니, 왜? 아니, 운석 사냥꾼 멋있지 않아요? 낭만 있잖아. 나도 운석 사냥하고 싶어. 근데 지금은 너무 더우니까 좀
홍시님 제 피부도 약간 운석같이 거친데 보내드릴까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아우, 진짜 더러워 죽겠네.
딸 키워놨더니 윤석열 사냥꾼.
아니, 운석! 아, 진짜 애들 말이 안 통한다. 이거 봐, 내가 또, 제가 아까 말했죠?
유튜브 쇼츠로 유입했습니다.
내가, 어?
이 방이 정치 비판하는 방송이 맞는 거죠?
이거 봐, 내가 어제도 얘기했잖아.
그쵸? 맞다면 정치활동 좀 하겠습니다.
너네는 진짜 내가 뭘 말하면 말도 안 되는 걸로 이렇게 벅벅 묵인다니까.
윤석열 사냥꾼으로 전직해주세요.
<laughs> 내가 운석 사냥꾼이라고 백 번 말했는데, 어? 백 번을 다 윤석, 윤석열, 뭐? 윤석 사냥꾼? 뭐, 윤, 윤석열 사냥꾼? 막 이래. 내가 어떻게 방송 진행이 안 돼, 이거. 아, 진짜, 씨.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사냥하던 트럼프 때처럼 빗 맞추지 말고 성공적인 사냥 기원합니다.
음. 아, 아니라고요. 음.
오늘 옷차림새가 마음에 드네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오늘 설마 이거 막 색깔 때문에 막 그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죠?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아니 제가 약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좀 사람이 좀 뭔가 좀 화장을 덜 한 거 같지? 뭔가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홍시야 쿠팡의 운석 충돌로 생긴 텍타이트 인도차이나이트가 삼만 이천 원인데 이걸로 밥벌이가 되느냐?
진짜? 검색해본다. 진짜 있네. 야, 이거 주작 아니야? 이거 가짜 아니야? 진짜 운석 맞아? 이렇게 싸게 팔 수가 있어? 야, 티라노 물리친 스피노사우루스 이빨 화석이 사만 천 원밖에 안 하는데? 개쩐다.
일 단계 현실 부정.
아니 근데 좀
오늘 홍시의 세상이 무너졌다.
암모나이트 화석 오 종 세트 사만 원?
와 홍시야 운석열로 데운 운석 수어띠우 돌 먹방 어떠냐. 이건 진짜 실패할 수 없다.
조, 족함진데? 그럼 백만 조회수 나오냐?
일단 사서 주워왔다고 하는 게 얘네 설득하기 빠를 듯.
<laughs> 메갈로돈의 조상 악상어 이빨 화석이 오천사백이십 원밖에 안 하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싸? 근데 후기 보니까 제가 찾던 상어 이빨이에요! <laughs> 야, 근데 야, 이거 화석이 왜 이렇게 싸요? 막 오천 원대인데? 막 만 원 막 이러는데? 화석이? 아니, 아니 나는 화석이니까 좀 비쌀 줄? 그래도 한 몇십만 원 할 줄? 그니까요. 그냥 족밥돌인가 봐. 족밥 화석인가 봐.
크크크크크크 여기 앉아서 야랄 좀 듣다가 번 돈으로 사는 게 더 모으기 빠르겠노. 크크크크.
아니, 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좀 실망인데? 나 갑자기 좀 운석 사냥꾼 하기 싫어졌어. 좀, 좀 짜쳐. 나 오늘부로 운석 사냥꾼 은퇴할래요.
제 앞으로 은, 은퇴 후에 앞날 제 이제 온, 저를 위한 어? 제 이의 삶을 응원해주세요, 님들아.
저 전운협인데 좀 서운하네요, 홍시님.
죄송해요. 근데 저 갑자기 흥미가 좀 떨어져서.
국힘 지지자에서 민주당 이재명의 개딸일이 된다고요?
<laughs>
그러세요? 이응이응.
어.